오른쪽 그림에서 원 오의 넓이는 육십 제곱센티미터이다. 에이비는 지름이고 지름이다. 에이씨가 요 호가 오일 때 여기가 오가 된다고 했을 때 비씨는 일입니다. 음, 넓이를 구해달라라는 거죠. 그럼 요 반원에 대한 넓이가, 요 반원에 대한 넓이, 이건 지름이었으니까 요 반원의 넓이가 삼십이죠. 자, 오에다가 누굴 곱했습니까? 육을 곱했죠. 오에다가 육을 곱했죠. 오에다가 육을 곱하면 넓이가 나왔으니까 여기다도 육을 또 똑같이 육을 곱하면 육이 나오겠죠. 육. 다음 육이 되겠죠. 오 대 일 이렇게 해도 돼요. 오 대 일은 오 대 일은 오에 해당하는 넓이가 삼십이고 일에 해당하는 넓이를 네모. 그래서 여기서 삼십은 오 곱하기 네모. 그래서 네모는 육 이렇게 해도 되지만 오에 해당하는 게 삼십이었으니까 일에 해당하는 것은 육을 곱했죠. 육, 오, 삼십. 여기 일에다가 육을 곱해서 얘 넓이는 육이 되겠다. 뭐 이렇게 비례식 세워도 되고 그대로 육 써도 되겠습니다.